대배기량 럭셔리 세단 제네시스 디에이치 천만 원, 성공의 상징 그랜저 호구 이제 팔백만 원, 깐진한 F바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도 벤츠 더블유 이일이 E클래스도 이제 천만 원이면 쌉 가능입니다. 하지만 중고차를 컨텐츠로 다루는 입장에서 저는 이런 싼 중고차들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개꿀 가성비 중고차인데 뭔 소리인가 싶으신가요? 오늘 세 가지 이유로 값싼 중고차를 비추하는 이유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고차의 가격 저항선이 있습니다. 새 차를 사게 되면 차종 따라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일 년에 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씩 감가를 쳐먹는 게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사 년, 오 년 지나면 감가 많이 당한 경우에는 뭐 반값, 똥값 된 내 차 시세를 보면서 조금 허탈해지기도 하죠. 하지만 그렇다고 오 년이 십 년이 되었을 때 반값이었던 내 차가 단순 계산으로 빵원이 되지는 않습니다. 감가란 보증이 살아있을 때 조금씩 떨어지다가 보증이 끝날 무렵 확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육 년, 칠 년이 지나갈 때 피크를 찍고 점진적으로 감가율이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감가를 이미 흠씬 두들겨 맞은 놈들은 더 이상 아무리 쳐맞더라도 가격이 잘 안 떨어진다는 게 중요하죠. 그게 바로 중고차의 가격 저항선입니다. 감가가 더 이상 들어가지 않는 데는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이미 더 밑에 심해 영역에서 가격을 지탱하고 있는 더욱 더욱 구형의 차량들 때문일 겁니다. 이 마이너리그 영역에서는 단돈 오십만 원, 백만 원 차이로 소나타가 그랜저가 되었다가 제네시스가 되었다가 마세라티까지 될 수도 있는 뭐 그런 엄청난 칠흑 같은 심해 구간이라고 볼 수 있죠. 문제는 이 영역에 너무도 많은 대안들이 있기 때문에 차량들이 더 이상 감가가 되지 않는 적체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반떼를 예시로 본다면 십 년이 넘은 이천십사 년식 더 뉴 아반떼는 신차값이 천팔백오십구만 원 수준이었는데 주행거리 십만에 고작 천이백만 원이 빠진 육백오십만 원 수준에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반떼 에이디로 풀 체인지를 한번 거친다면 이천십육 년식 십만 킬로미터 매물로 했을 때 선택 옵션은 없지만 팔백삼십만 원 수준입니다. 아까 봤던 더 뉴 아반떼와 백팔십만 원 차이죠. 그런데 더 뉴 아반떼와 아반떼 에이디는 이 백팔십만 원이나 이백만 원이라는 차이로는 뭐 환산할 수 없는 엄청난 변화가 있었던 시절이었거든요. 현대차가 차체 안정성과 강판이나 자동차의 본질 향상에 심혈을 기울였던 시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뉴와 에이디는 아반떼라는 이름표만 같이 완전히 다른 차라고 볼 수 있죠. 여기선 백팔십만 원을 더 주고 에이디를 선택하는 게 여러모로 이점이 많다는 겁니다. 만약 내가 예산이 부족해서 더 뉴 아반떼밖에 선택을 못하는 상황이라면 그 상황에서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자동차 구매를 보류하거나 경차 라인으로 내려가서 연식을 조금 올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단순히 더 뉴 아반떼의 상품성만 놓고 본다면 저는 한 사백만 원 정도면 사볼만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중고차 시장의 가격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그 밑에 친구들이 좀 많기 때문에 아무도 그렇게 팔지 않는다는 거죠.
이는 결국 상품성 대비 비싼 가격을 주고 사야 하는, 어찌 보면 싸지만 비싼 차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가격이 싼 중고차는 당연히 연식이 오래된 할배 차이거나 주행거리가 개 많아서 하체 다 털려있는 차이거나 아니면 둘 다 해당하는 경우겠죠. 중고차를 살 때 우리는 연식 일 년, 이 년이나 키로수 일만, 이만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을 하겠지만 실제로 그 차량에 쌓인 일 년 동안 일만 킬로미터의 스트레스는 그렇게 엄청나게 뭐 무시할 만한 수준은 아닐 겁니다. 물론 개꿀 중고차의 영역도 분명 존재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중고차의 모든 건 돈으로 판단이 되겠죠. 감가가 활발하게 일어나는 오 년에서 팔 년 지난 차량의 십만 킬로미터 수준에서 고속도로 위주로 타고 상태 좋은 애들은 확실히 감가된 가격 대비 차량의 상품성이 훨씬 뛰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하는 영역에서는 대략 십 년 정도 연식이 지나고 준중형으로는 한 칠백만 원 이하, 중형 혹은 준대형으로는 천만 원 이하의 차량들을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역들은 아까 말씀드린 그 적체 구간이 가장 심한 영역에다가 다음 두 번째 리스크인 정비 부분에서도 분명히 조심해야 할 포인트가 많은 영역입니다. 자동차의 고장은 단순히 한 부분만 띡 갈고 땡인 경우가 그렇게 흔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연결된 벨트나 뭐 연결된 펌프나 연결된 기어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고장이 나기 시작하면 연쇄 반응으로 이것저것 줄줄이 짬뽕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주 일반적인 케이스예요. 그래서 앞서 말한 값싼 중고차의 경우 당연히 오래되고 키로수도 많기 때문에 이런 수리 정비에 있어서도 리스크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뭐 정비 예로 들어본다면 가솔린 차량 같은 경우는 가장 흔한 고장인 타이밍 벨트 노후화가 있겠습니다. 눌러붙거나 칙칙칙칙 돌아가면서 마찰되는 소리가 들리는 특징이 있죠. 이놈이 문제가 생기면 엔진 내부의 흡기 밸브나 배기 밸브의 연쇄작용으로 고장이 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심각한 경우는 실린더 헤드까지 손상을 일으킬 수가 있죠. 타이밍 벨트는 많이 알려져 있고 교체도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길 가다 보면 꼭 한두 대씩은 이 벨트 갈리는 소리가 들리는 구형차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 한국처럼 아무 때나 연락해서 아무 정비소 가가지고 바로바로 정비할 수 있는 이렇게 좋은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조차 교환하지 않는 오래된 차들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이 타이밍 벨트 하나만의 문제일까요? 십만 킬로미터가 넘어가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뭐 스타트 모터나 에어컨 컴프레셔나 엔진 마운트나 미션 마운트, 하체 lower arm 등등등 재수 없으면 내가 싸게 산 차값만큼 수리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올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당연히 디젤 중고차는 가솔린보다 심하면 심했지 덜하지는 않습니다. 엔진에서 고압 분사로 혹사당하는 인젝터 교환은 필수고, 카본 쌓여서 흡기라인 전체가 초토화되는 경우도 있고, 고압 펌프에 쇳가루가 발생해서 몇백만원 수리비가 나오는 경우도 간간히 있습니다. 물론 그때까지 아무 조치를 안 한 게 개인적으로는 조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실제 현실 세계에서는 진짜 아무 신경 안 쓰고 기름만 넣고 다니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이 계신다는 거겠죠. 디젤차를 운영하신다면 내가 정비 분야에 전혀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더라도 일 년에 한 번 엔진오일 갈아주면서 간단한 점검이라도 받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카센터에서 뭐 사기 당하는 게 무서우신가요?
그러면 견적만 듣고 다른 곳 가가지고 비교해보면 됩니다. 요즘 정비소도 후기 같은 게 중요해가지고 네이버 지도 같은 거 이용해서 사람 많이 가고 후기 좋은 곳 찾아가면 굉장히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비 환경이 좋고 공인비가 저렴한 곳은 전 세계적으로 솔직히 한국이 굉장히 특이한 경우거든요. 이런 좋은 인프라를 잘 이용하면 좋다고 말하는 겁니다. 네, 뭐 어쨌든 너무 싼 중고차를 사게 된다면 이런 차들은 내가 상상할 수도 없는 말도 안 되는 관리 상태일 수가 있다는 거겠죠. 중고차를 잘 알고 내가 원하는 특정 차종을 사서 튜닝도 하고 뭐 하나씩 고쳐가면서 탈 거다라는 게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돈 되는 대로 아반떼나 소나타 뭐 그런 걸 살 거라면 반드시 이 예산 구간을 넘겨서 사시는 걸 추천드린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 중고차를 구매할 때 내 예산이 천만 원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어떤 차를 사고 싶으신가요? 천만 원이면 지금 제네시스 디에이치도 살 수 있고, 성공의 상징 그랜저 호구도 살 수 있고, 수입차로 넘어가서 F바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도 벤츠 더블유 이일이 E클래스도 천만 원이면 쌉 가능인 시대입니다. 저도 중고 수입차로 이천십오 년식 벤츠 더블유 이공오 C클래스를 구매했던 적이 있고 굉장히 잘 타고 다녔었거든요. 하지만 아까 말한 차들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저는 당시 이천이십일 년쯤에 칠 년에서 팔 년 된 차를 이천사백오십만 원을 주고 구매를 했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예산 천만 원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차량은 더블유 이공오는 안 되고 더블유 이공사로 한 세대 이전으로 넘어가서 가솔린은 아마 못 샀을 것 같고 디젤 모델에서도 키로수가 조금 많은 걸 사야 가능한 수준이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천만 원이라는 돈이 굉장히 많은 돈은 맞습니다. 하지만 자동차를 살 때는 좋은 상태의 매물을 구하기엔 조금 부족한 액수라는 게 중요합니다. 부동산을 보러 갈 때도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좋은 동네에 좋은 입지에 있는 십억짜리 아파트를 살 돈이 없다고 그 동네 구석에 처박혀 있는 오억짜리 나쁜 매물을 사는 경우입니다. 중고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만약 중형급, 대형급 차량을 원하더라도, 중고 수입차를 원하더라도 천만 원이라는 돈을 가지고는 좋은 차를 살 수가 없다는 데 있는 거죠. 나쁜 매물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는. 부족한 예산을 들고 엔카 매물을 계속 훑어보고 좀 더 싼 차는 없는지 제발 찾아보지 마십시오. 오히려 가장 나쁜 차를 살 확률을 높이는 상황입니다. 예산이 천만 원이라면 준중형으로 아반떼 에이디 같은 거, 아니면 연식 좋고 키로수 좋은 경차를 보는 게 가장 적합한 상황입니다. 만약 도저히 아반떼나 경차는 못 사겠다고 하신다면 뭐 그래도 해결책은 하나 있죠. 바로 천만 원을 더 모으는 겁니다. 내 예산에 맞지도 않는 차를 억지로 찾는 것보다 내 예산을 늘릴 수 있게 일을 더하고 돈을 더 모으는 게 맞다는 거죠.
천만 원, 이천만 원 중고 차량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할부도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이 영역에서 내가 사회초년생이라면 목돈을 모으는 시기이기 때문에 빚을 지는 것은 단순히 천만 원 빚내는 것 이상의 손실일 수 있습니다. 미래의 가치를 갉아먹는 행위라는 거죠. 다음으로 내가 어느 정도 자리 좀 잡고 수입이 괜찮은 수준이라면 자동차에 빚을 좀 낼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천만 원짜리, 이천만 원짜리 차를 사는데 빚을 내는 거는 아, 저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결국 너무 싼 차를 사게 된다면 중고차 가격 저항선 때문에 오히려 가격 대비 상품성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고, 연식 키로수를 포기해야 하기 때문에 수리 정비의 요인도 매우 크기도 하고, 안 그래도 부족한 예산과 목돈을 낭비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중고차를 사는 이유는 돈을 아끼기 위해서겠죠. 돈이 많다면야 아반떼 새 차 사지 왜 중고 아반떼를 사겠습니까? 내가 가진 한정된 예산에서 가장 현명하게 소비하고 싶기 때문에 새 차보다 가격이 저렴하지만 이동수단의 목적을 이룰 수 있는 중고 자동차를 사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너무 저렴한 차를 찾다 보면 오히려 새 차를 사느니 못할 만큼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할 수도 있고 스트레스로 머리털이 다 빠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누킴이었습니다. 현명한 중고차 구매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